파크골프장 사연 썸타는 어르신. 요즘 파크 골프 치러 가면요. 거의 뭐 얼굴 반은 다 가리고 플레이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안면 보호대에 선캡에 마스크에 진짜 눈만 딱 보여요. 그래서 그런지 눈으로 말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. 그런데요, 눈빛에 반했다가 진짜 얼굴 보고 충격받은 사연 들어보실래요? 제가 파크 골프를 참 좋아해요. 요즘은 햇빛도 세고 미세먼지도 있고 해서 앞가리개에 마스크, 선캡까지 풀 장착하고 치거든요. 그러다 보니 눈만 보여요. 눈. 근데 말이죠. 거기 한 여성분이 눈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막 반짝반짝. 웃을 때 눈꼬리 살짝 내려가는 게 어우 이건 반칙이다 싶더라고요. 그분이랑 자주 마주치게 됐고 눈빛으로 인사하고 서로 공 칠 때 박수도 쳐주고 뭔가 통하는 느낌. 어 이거 혹시 인연인가 싶었죠. 그러다가 어느 날 끝나고 정자에 앉아 쉬는데 그분이 보호대를 싹 벗으시는 거예요. 아, 드디어 얼굴을 보게 되는구나. 그래서 저도 괜히 정자 옆으로 가서 물 한 잔 마시는 척 했죠. 그리고 얼굴을 봤는데요. 어, 음 뭐랄까. 제가 상상했던 그 얼굴은 아니더라고요. 이게요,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, 너무 달랐어요. 눈만 보고 그렸던 이미지랑 현실의 간극이 너무 커서 내 머릿속 환상은 어디로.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그날 이후로요, 저 눈빛으로 판단하는 거 안 하기로 다짐했어요. 사람은 얼굴 전체를 보고 알아가야 한다. 파크 골프장에서 로맨스는 그냥 영화 속 이야기로만 두는 걸로. 혹시 여러분도 파크 골프장에서 이런 일 겪어보셨나요? 눈빛에 반했다가 현실에 놀란 적. 댓글로 썰 좀 풀어주세요. 혼자만 당할 수 없잖아요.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이야기에서 또 웃겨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